안녕하세요. 불평등한 선진국 책을 쓴 박재용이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3회에 걸쳐서 불평등한 선진국에 대한 강연을 할 예정이고요. 강연이 끝난 다음에는 네 번째로 다른 분들을 모시고 같이 토론까지 할 예정입니다. 부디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40대나 50대는 우리나라가 정말 선진국이야? 라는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자랄 때 우리가 항상 듣기로 앞으로 우리는 선진국이 되어야 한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또는 중진국, 개발도상국이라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통계를 통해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미 선진국이 된 지도 몇 년이 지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진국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다양한 기준들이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가장 비중이 큰 것을 우리는 1인당 연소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1인당 연소득이 우리나라가 3만 불을 넘어선 지가 벌써 몇 년이 지났죠. 연소득 3만 불 이상 되는 나라는 전 세계 150여 개국 중에서 10몇 개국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싱가포르나 홍콩 같은 도시국가들, 그 다음에 산유국처럼 애초에 자원이 아주 풍부해서 소득이 높은 나라들을 제외하면은 실제로 우리나라의 연소득은 세계 10위권이라고 볼 수 있죠. 더군다나 인구가 5천만 명 이상 되는 나라 중에서 1인당 연소득이 3만 불 이상 되는 나라라고 치면은 10개국이 채 되지 않는데 우리나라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더군다나 재작년부터는 일본보다도 우리나라의 연소득이 더 높아졌죠. 이런 경제적인 수치들이 우리나라가 이미 연소득으로 봤을 때 선진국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선진국의 또 다른 지표는 과학과 기술이 발달한 나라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는 R&D, 즉 연구개발비 총투자액이 전 세계에서 5위권입니다. 즉 미국이라든가 일본, 중국 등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 중에서는 최상위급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1인당으로 나눠보면은 1인당 R&D 비율은 우리나라가 이스라엘 다음인 세계 두 번째입니다.
그 외에 또 다른 지표들도 있죠. 가령 무역 규모 같은 경우에 수출과 수입을 합해서 보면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8위 정도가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수치들이 우리나라가 2010년 이후부터 선진국에 이미 진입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선진국에 진입했다는 사실이 마냥 좋기만 한 걸까요? 또는 마냥 행복하기만 한 걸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볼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된 게 이미 한 10년 가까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의 불평등도 그만큼 더 심각해졌다는 겁니다. 불평등한 정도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지수들이 있습니다. 가령 지니 계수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상대적 빈곤율이라는 지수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적 빈곤율은 조금 어렵긴 하지만은 우리나라 중위소득의 절반 이하의 소득을 가지는 분들이 몇 퍼센트나 되느냐를 뜻합니다. 즉, 우리나라 5천만 국민을 제일 소득이 없는 사람부터 소득이 가장 많은 사람까지를 이렇게 쭉 5천만 명을 줄을 지었을 때 딱 중간에 해당되는 소득을 중위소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중위소득의 절반 이하에 해당되는 분들의 비율이 얼마냐를 상대적 빈곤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상대적 빈곤율이 계속 높아졌어요. 예를 들어서 1990년대 초중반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직 중진국일 때였죠. 그 당시에 우리나라 상대적 빈곤율은 8%였습니다. 즉, 우리나라 총소득의 절반 정도의 반밖에 안 되는 이런 분들이 전 국민 중에 8% 정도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1990년대 말 IMF 외환 사태를 거치면서 한번 커지고 또 그 이후에 2000년대 초중반에 카드 대란 사태를 거치면서 또 한번 커졌습니다. 그러면서 20%대까지 치솟았다가 2010년 이후에 일정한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 퍼센트가 16% 정도 됩니다. 즉 1990년대에 비해서 보자면은 지금 상대적 빈곤율이 2배 이상 높아진 거죠. 전체 소득의 중위소득의 절반 이하를 버는 분들이 약 16% 정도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는 어떨까요? 흔히 얘기하는 게 이제 OECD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OECD 평균 상대 빈곤율이 약 11% 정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것보다 5% 이상 더 높은 거죠.
즉 전체적으로 봤을 때 OECD 평균보다도 5% 높은 이런 상대적 빈곤율을 나타내는데, 여기에서 이거를 잘 살펴보면은 뭘 알 수 있냐면 우리나라보다 상대적 빈곤율이 높은 나라가 OECD 내에서도 멕시코라든가 아니면은 저기 콜롬비아라든가 이런 식의 조금 소득이 떨어지는 나라들이 대부분이고요. 유럽은 거의 대부분이 우리나라보다 상대적 빈곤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우리나라와 비슷한 정도는 미국 정도밖에 없는 셈이죠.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상대적 빈곤율이 더 높아진 걸까요? 우리나라의 상대적 빈곤율이 높은 것은 아까 제가 IMF 외환 사태라든가 아니면 카드 대란 이런 식의 몇 가지 계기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런 계기들은 우리나라만 거친 건 아니었죠. 외국도 마찬가지 이런 계기들을 거쳤는데 우리나라의 상대적 빈곤율이 높은 이유는 몇 가지 더 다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1990년대에 비해서 2000년대 들면서 노동소득의 상대적 격차가 커졌다는 겁니다. 즉, 똑같이 노동자로서 일을 하는데 그 소득이 굉장히 높아진 사람들과 높아지지 않은 사람들의 격차가 굉장히 많이 벌어진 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자산소득입니다. 즉, 노동소득 이외에 주식이라든가 부동산이라든가 아니면 예금 이자와 같은 자산소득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수입이 이전보다 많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런 두 가지 이유들이 합쳐져서 우리나라의 소득 불평등이 커지고, 이런 소득 불평등이 커진 게 상대적 빈곤율의 증가로 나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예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주식 소득, 즉 주식을 가지고 배당 이익을 받는 경우 보면은 93%가 상위 10%입니다. 즉 상위 10%가 주식에 의한 배당 소득의 거의 대부분을 가져가게 되는 거죠. 예금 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금 이자의 91%를 상위 10%가 받아갑니다. 물론 예금을 못하기 때문이죠. 하위 90%는 예금을 하고 싶어도 할 돈이 별로 없는 거고요. 그리고 부동산 임대소득 같은 경우에도 70%를 상위 10%가 가져갑니다. 이런 자산소득이 굉장히 커지면서 상위 10%의 수익은 굉장히 올라갔고, 그것이 역으로 우리나라 전체 소득이 커졌다는 얘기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즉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3만 달러의 소득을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거의 한 20%도 안 됩니다. 3만 달러 이상의 소득을 올리는 걸 보면. 하지만 평균은 3만 달러가 된 거죠, 우리나라가. 그러면서 3만 달러가 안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불평등의 늪에서 시달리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하위 50% 정도에 해당되는 소득을 가지는 분들은 얼마나 소득을 올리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조금 거칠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위 10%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걸로는 소득 1분위가 되겠죠. 가장 소득이 적은 분들인데 이 10%에 해당되는 분들은 월 소득이 100만 원이 채 되질 않습니다. 노인 가구들이 많고요. 그리고 장애인 가구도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월 100만 원을 채 벌지 못하는데 그 중에서도 노동소득은 20, 30만 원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지원금이죠. 최저생계비의 절반 정도의 소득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15% 정도, 즉 2분위와 그 다음에 3분위의 절반 정도인데요. 이분들은 월 소득이 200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중에 절반 정도가 도시에 살고 있는 분들인데 도시에 살고 있는 분들은 대부분이 월세입니다. 즉 임대료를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내고 나면은 월 쓸 수 있는 돈이 140만 원이 채 되지 않는 분들이에요. 이 소득에도 뭐가 들어가냐면 정부의 공적 자금이 들어갑니다. 뭐 노인연금이라든지 이런 걸 포함해서 이 정도 수입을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 또한 월 소득이 최저 생계비에 미치지 못하는 분들입니다. 이렇게 최저 생계비 이하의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우리나라 전체 국민의 25%, 4분의 1 정도가 되는 거죠. 그 다음 10% 정도가 200만 원 정도 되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소득 3분위와 4분기 경계선에 있는 분들이죠. 이렇게 되는 분들은 이제 겨우 뭐가 되냐면 최저생계비 소득이 됩니다. 즉, 한 달 동안 번 소득으로 우리나라 정부나 여러 기관에서 얘기하는 이 정도는 있어야지 생활은 유지된다라는 정도의 소득을 버는 분들, 여기까지가 총 35%가 되죠. 그리고 그 위에 10%가 300만 원이 안 되는 소득입니다. 즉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가 그 위에 10%가 정도 되는 거죠. 그런데 서울시에서 측정한 서울시에서 2.5인 정도가 살아가는 최저 생계비가 약 300만 원 정도입니다. 저축을 빼고요. 즉 이분들이 최저 생계비와는 조금 더 낮지만은 서울시에서 측정하고 있는 서울시에서 살기에 최저한 정도로 지출되는 지출 비용도 이분들한테 걸리는 거죠. 결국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절반 가까운 사람들이 실제로는 월소득이 300만 원이 안 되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앞서서 얘기했던 3만 달러의 3분의 1 정도 되는 수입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라고 연소득 3만 달러를 번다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우리 국민 중에 절반 가까운 분들이 그 중에 3분의 1 정도의 수입으로 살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강연은 우리나라는 선진국인데 왜 나는 선진국이라는 생각이 안 들지? 내 삶은 왜 팍팍하지? 라는 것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리는 이런 장으로서 마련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것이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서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주로 청년의 문제와 여성의 문제로 살펴보는 것을 두 번째와 세 번째 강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